조상들 합의를 시켜주고 나면은 부모님들이 변해요.
오.
희한하게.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네.
용궁도령 최기택입니다.
결혼을 앞둔 커플들 조상 합의를 좀 하면 굿을 또 하면 이제 궁합이 더 좋아지고 그러나요?
네. 네. 어, 무조건 굿을 한다고 능사는 아닙니다.
네.
이거는 어느 경우에 하느냐? 조상이 합의가 들지 않았을 때.
어,
예를 들면 남자는 여자를 너무 좋아하는데 여자네 집안에서 계속 반대를 합니다.
예. 음,
그러면 조상에서 합의가 들어온 게 아니에요.
음,
오죽했으면은 그 사람들이 굿까지 하겠어요. 잘 살게 도와달라고. 그럴 때는 예탄맞이라는 거를 통해서 조상들 합의를 시켜주고 나면은 부모님들이 변해요.
네. 오,
희한하게 안 좋았던 것도 좋아 보이고, 어, 싫었던 것도 좋게 되고.
어,
그리고 또 한 가지 안 좋은 예인데요.
네.
이거는 궁합이 안 맞아.
예. 음,
근데 정말 둘은 헤어질 수가 없어요.
음,
이럴 때는 예탄맞이를 해야 돼요.
어,
그리고 아이를 낳는 그 연월까지 다 봐야 됩니다. 무조건 아이를 낳는 게 아니라 계획을 세워서 이 아이를 언제 낳을 것인가. 내가 물이 너무 많아요, 사주에.
네.
근데 결혼을 했어. 근데 돈이 그냥 새나가는 거예요. 그러면 흑인 아이를 가져야 되겠죠.
음,
그 해운다년에 아이를 낳아야죠.
음,
이럴 때는 예탄맞이를 하셔야 됩니다. 부모의 반대에 있어서 결혼을 승낙받지 못해서 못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그런 분들은 상담을 좀 받았으면 좋겠어, 내 생각에.
그렇죠. 네. 간단하게 저희가 할 수 있는 뭐 비방, 일반인들 할 수 있는 비방도 있나요?
나는 내가 근데 예탄맞이라고 해서 꼭 굿만 하라는 법은 어, 어, 없거든요. 근데 우리 감독님께서 그렇게 말씀을 하신다고 하면은 용궁도령이 할 말은 어, 산소를 가봐라.
네. 네. 산소요?
예, 산소에 가서 이제 인간들은 서로 상견례를 하고 인사를 하지만 조상들은 우리 몸을 빌어서 말하는 것밖에 없잖아요. 근데 내가 여력도 안 되고 아무것도 안 된다. 그럴 때는 산소를 가셔서 인사를 하고 나오면 분명히 십오 일 안쪽으로 뭔가 판가름이 납니다.
오, 십오 일 안에.
네, 꿈을 꾼다든지, 우리가 정말 배필이 아니면 싸운다든지, 이런 게 나와요.
어,
그래서 나는 어, 예탄맞이를 못하고 정말 그렇게 해야 되겠다라고 하시면은 남자 쪽 산소를 갔다 오고 여자 쪽 산소분을, 산소를 갔다 오는 게 맞다라고 전 생각을 합니다. 양쪽을 다 가서 인사를 드리고 이만이만해서 우리가 좋은 날 좋은 시를 잡아놓고 지금 하려고 하는데 반대가 너무 심합니다. 그리고 나면은 분명히 사람은 꿈을 꾸잖아요.
네.
꿈을 꿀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싸울 수도 있고
음. 암시를 어떻게든 내려주시겠네요.
어, 주더라고요. 그거는 이제 저만의 비법입니다. 이거는 다가오는 이천이십일 년도 또 여러분들 행복하셨으면 좋겠어요.
음. 네, 저도 기원합니다.
네.
네, 오늘 말씀 너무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 다음번에도 좀 재밌고 즐거운 컨텐츠로 선생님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